안녕하세요, 약초김장로입니다. 이제 오늘은 시골에 에, 장뇌 삼씨를 좀 뿌려보려고 왔습니다. 아, 올해는 이 호도가 아, 열기는 열었는데 작년만큼 열지 않았어요. 이런 낮은 가지에는 전부 다 보면은 냉해를 입어 가지고 아, 이렇게 에, 호도가 아, 이렇게 열었다가 아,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 예. 요게 앞에는 이제 복숭아 밭이고요. 이제 이리로 올라가면서 야산에다가 아, 삼을 심어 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이거 뭐 엄청 지섰네요. 찔레꽃도 보이네요. 야, 찔레꽃도 보이죠? 찔레꽃도 보이고. 시골에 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느끼지만 아, 포근하고 어, 엄마 품같이 예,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옛날에는 이 저희 어릴 때는 이 찔레를 먹을 간식이 없으니까 저거를 꺾어 가지고 고추장에다가 고추장에다가 아, 찍어 먹곤 했죠. 저것도 서로 먹으려고. 아이고, 옛날에는 먹을 게 없으니까요. 이거를 많이 꺾어 먹죠. 이 정도면 그냥, 야, 이거는 뭐 A급이죠, A급. 그죠? 이래 가지고 요거를 음, 옛날 맛은 안 나네요. <laughs> 옛날에는 음, 이게 왜 이렇게 맛있던지. 이것도 막 서로 뜯어 먹으려고요. 아주 경쟁이 심했어요. 음, 그래도 예전에 정취가 있어요. 음, 호두나무고요. 예. 아직 이제 풀을 안 베가지고, 이제 풀을 유월달 되면 음, 한번 베어줘야 돼요. 요거는 이제 예, 국, 국산 복분자, 개량종이 아닌 토종 복분자죠. 예. 여기 이제 파드등나물. 예. 어떤 분이 음, 유튜브에서 이 파드등나물이 효과가 좋다고 어, 많이 올리셨던데, 그 파드등나물이 여기에 추천해 있어요. 옛날에는 이게 시금치, 이것도 이것도 뜯어서 어, 시큼한 맛이 나거든요. 빨아먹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 보면은 이제 저기 올라간 넝쿨 저기 다 으름이에요, 으름. 아유, 엄청 열어요, 여기 얼음이. 여기 보면은 여기도 있죠, 그죠? 예. 얼음이 엄청 열어요. 음. 여기 전부 보면은 이 파드등나물 밭이에요, 밭.
저희가 봄만 되면은 집사람하고 매번 여기서 한 두세 번 정도, 예, 뜯어다 먹는 데인데, 아, 이거 뭐 엄청나요. 예. 보면은 이제 이렇게 으로 올라가다 보면, 아, 저게 있는 게 저기 이제 감나무입니다. 감나무인데 저게 한 오십 년 된 감나무예요. 제 아버지가 심어 놓은 건데, 아이고, 이렇게 예전에는 땅이 없으니까 저렇게 높은 데다가 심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따기가 쉽지 않죠. 네. 이게 이제 토종 복분자, 아, 나무 꽃입니다. 이 꽃이 지면 이제, 아, 칠, 팔월이 되면 까맣게 복분자가 아주 맛있게 열립니다. 여기 보면 요건 이제 둥글레죠, 둥글레. 예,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이렇게 둥글레입니다. 둥글레. 둥글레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이건 저 차로 뿌리를 많이 끓여 먹기 때문에 꽃은 이제 진 상태고요. 져가고 있는 상태고요. 어, 요거는 이제 센 걸로 캐가지고 그냥 먹어도, 어, 맛이 괜찮고요. 또 요걸 밥에 달아서 해먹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예. 아이고, 노루가. 아, 저 노루 봐. 여러분 보셨어요? 아이고, 노루가 한 마리. 요즘 노루가 너무 많아요, 그죠? 아이고, 이놈의 노루들. 여기 이제 그 우슬, 무릎 아픈 사람들이 닭 빼놓고, 예, 뿌링이를 넣어서 같이 꽈 먹으면, 예, 좋다는 우슬입니다. 우슬, 우슬, 우슬. 그리고 이제 아이고, 여기 올라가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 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아주 오래된 둥그나무도, 아, 이렇게 있는 거 보이고요. 예전에는 여기가 전부 밤나무, 저쪽에 저 뒤에 보이는 게 밤나무거든요. 밤나무가 있었어요. 음, 누가 이제 여기 산짐승들 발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아, 이게 노루가 많이 다닌 자국인 것 같아요. 예, 여기 이제, 아, 한 사오십 년 된 감나무인데, 아, 요 감이 아주 맛있어요. 여기 보면은 여기는 그냥 이 굉장히 많아요. 그 여기 보면 전부 다 둥글레예요. 이게 저기도 그렇고요. 전부 다 이게 둥글레예요. 여기는 그냥 땅만 파면 둥글레가 막 그냥 나와요. 예. 복분자 열매가 또 있네요. 예.
아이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도 이제 힘드네. 아, 아직 육십, 육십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아이고, 여러분도 산행 좀 자주 하세요. 그래야 아, 괜찮을 거예요. 아이고, 아, 아, 이거 보면은 이제 이게요, 인삼이파리하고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많아요. 이거 보면 이거, 그죠? 꼭 인삼이파리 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예. 인삼은 아니고요. 이제 여기다가 제가 이제 이 위에다가 장뇌삼 씨를 뿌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먹든 못 먹든 어쨌든 한번 씨가 좀 많이 남아서 아, 뿌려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여기 다 땄었어요. 아, 이제 저거는 저희가 심어놓은 낙엽송, 저것도 한 사오십 년 된 거예요. 네. 저번에 제가 이제 풀약을 하고 갔잖아요. 풀이 잔디만 남고 다 죽었어요. 그죠? 아, 이게 신기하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벌초한 것처럼, 그죠? 예. 여기 보면 이제 여기가 고사리가 나는 데인데, 여기 이제 고사리를 사람들이 보면은 많이 꺾어갔죠. 그죠? 예. 다 꺾어갔어요. 고사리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여기다 지금 보이는 이곳에 인삼씨를 뿌려볼 겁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여기 와서 인삼 캐가세요. <laughs> 장뇌삼이니까 예, 좋지 않겠어요? 예. 여기다가 아, 여기다 쫙 뿌려 볼 거예요. 잠깐, 잠시만 있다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곳에 인삼씨를 뿌릴 텐데, 예, 이게 이제 장뇌삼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씨가 지금 너무 늦어 가지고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뿌려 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발화율이 얼마나 될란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이제 여기서 이제 인삼이 아, 잘 자랄 줄 믿고 한번 뿌려 보는 겁니다. 우, 잘 나라. 잘 나기를 이제 기원하면서 아, 많이 뿌려야 돼요. 한 백 개 중에 한두 개만 나도 성공이죠. 성공. 성공. 아, 누가 뭐 캐갔네.
여기다가 이제 또 뿌릴 거예요. 여기 이제 저희 산이다 보니까 뭐 누가 와서 일부러 캐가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여기다가 뿌리는 것이 가장 잘 나고 좋아요. 풀도 적고. 자, 이제 잘 나기를 기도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